아들 수술비를 빌려주신 사장님께 감사 인사를 하는데.
제 아들 병원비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거의 다 해결됐으니 이 돈 받아주세요.
괜찮아요. 퇴원하면 두 분이서 여행이라도 다녀와요.
도와주신 것도 감사한데 그냥 받아주세요. 오백이에요.
오백이요?
맞아요. 오백이에요.
알겠어요. 아주머니 가서 일 보세요. 삼십 분 후에 여기로 다시 오세요. 알겠죠?
네, 알겠어요.
이 팀장님 지금 회사 정문으로 와요. 청소부 아주머니 아들 아픈 거 알고 있었어요? 많이 안 좋대요?
생각보다 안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휴가 내고 대출 받으러 간다고 했어요.
그래서 말인데 여기 내가 천오백만 원 준비했어요. 이거 아주머니한테 전해주시고 걱정 마시고 휴가 기간 동안 월급은 그대로 지급된다고 전달해줘요. 이거 받아요.
네, 그렇게 전달할게요. 이렇게 많이 줄 필요 있겠어? 아주머니 아들이 많이 아파요? 삼 팀에서 오백만 원 준비했던데 여기 천만 원 사장님이 드리래요.
이건 저한테 맡기세요. 제가 정확히 아주머니한테 전해드릴게요.
빼지 말고 잘 전달해요.
수술비가 이만큼 필요하겠어? 오백이면 충분하겠지. 아주머니, 아들이 아프다면서요? 이 오백만 원은 사장님이 주신 거예요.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 그리고 매니저님도 감사하고요.
오늘은 그만하시고 아들 간호하러 가보세요.
네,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.